자, 여러분들 오늘 필옵틱스라는 종목을 살펴볼 건데, 일단 이 필옵틱스라는 종목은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얘는 대표적인 그 유리기판 관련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단 이 유리기판이라는 것은 꿈의 기판이라고도 불리고 있고, 지금 앞으로 에이치비엠이 이제 고도화되고 있잖아요. 에이치비엠 포까지 넘어간 상태에서 추가적인 기술 극복을 하기 위해서는 이 유리기판에 대한 필요성이 더욱더 중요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기존의 플라스틱 기판이 그 한계점에 봉착을 하고 있거든요. 자, 일단 이 필옵틱스는 어떤 기업이냐? 필옵틱스는요, 그 유리기판 관련된 모멘텀으로 봤을 때 이제 flexible 오엘이디 레이저 장비 기술이 차세대 반도체 공정의 핵심으로 떠오를 수밖에 없다고 부각되고 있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 바로 TGV 공정이죠. 기존의 flexible 오엘이디 레이저 장비 기술이 TGV 가공 타공호를 뚫는데 사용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공 기술로에 대한 기술 확장이 일어나고 있는 시점이라는 거죠. 이로 인해서 필옵틱스가 갖고 있는 그런 입지가 굉장히 커지고 있거든요. 앞전의 상승도 다 마찬가지예요. 필옵틱스 반도체 이슈 외에도 이 유리기판이 붙어버리면서 주가가 강한 흐름을 보여줬는데, 자, 이 당시에 상한가 도달하면서 급등했고 그 다음날에도 추가적인 상승 흐름 보여줬지만 문제는 고가 찍자마자 계속해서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연속된 조정으로 인해서 필옵틱스가 이제 추가적인 반등 없이 이대로 꺾이는 건 아닌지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이십일선까지 훼손을 하게 된다면 추세 자체가 망가지는 거에 대한, 그러니까 반등돼서 반등을 하지 못하니까 불안한 심리가 굉장히 강해지는 거죠. 특히 이 필옵틱스가 이 강세를 보였던 이때 있죠. 이때 진입하신 분들 특히 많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더욱더 마음이 흔들리고 답답할 수밖에 없는데, 일단 제가 짧게 요약 드릴게요. 여러분들 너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그 이유를 제가 설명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 필옵틱스 자세하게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지금 시장의 흐름을 보면요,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일단 코스피가 강한 조정 받고 나서 다시 한번 올라오고 있죠. 근데 문제는 이제 전고점을 과연 돌파하고 뚫고 갈 수 있을지, 아니면 이대로 다시 한번 꺾이지 않을지, 그런 거에 대한 불안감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의 매도세는 계속되고 있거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코스닥 차트고, 자, 보시다시피 저항선 닿자마자 바로 급락이 나왔고 사이드카까지 걸리면서 계속된 하락세를 보여줬습니다. 이제 오늘 날짜 반등 흐름 나오고 있는데 이게 바이오를 통한 반등이라서 전체적인 시장 내에서의 흐름을 본다면 강하다고 말하기는 어려워요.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과연 이 고점을 뚫을 수 있냐, 그거에 대한 문제점, 그 불안감도 같이 자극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것들이 설명하는 게 뭐냐면요, 지금 이런 장세에서는 그냥 모든 게 다 가는 장이 아니라 선별적 장세로 들어간다는 거 좀 알고 가셔야 됩니다. 선별이라는 거는 가는 종목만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종목, 그러니까 최근 불장이라는 소식 때문에 증시에 관심을 갖고 입성하신 개미분들 많을 거예요. 초보 개미분들. 그런 분들은 갑자기 변동성이 확대가 되다 보니까 종목을 고르는 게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골라도 내가 사면은 빠지거나 횡보하고 팔면은 막 오르고 그런 것들이 있죠. 이게 다 선별적 장세라서 그런 건데, 지금 저희 채널에서 매일 아침마다 좀 여러분들에게 관심 종목 하나씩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당연히 관심주고 매일 아침 일곱 시에 발송을 드리는데 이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우산업이라는 종목이 십일월 육일 날짜에 나가는데요. 아침 일곱 시 확인되죠. 그래서 매수 이천칠백오십 원 이하, 매도는 삼천삼백 원 이상, 그 이유가 무엇이냐? 엘지그룹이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 로봇 산업에서 좀 특출나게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장에 대한 산업 주도 현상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에 따라 현우산업이 기판 수요가 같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도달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에 대한 수혜로 엮인다는 거고, 한번 현우산업의 차트를 볼까요? 자, 바로 언급드린 날이 이날인데요. 이날 보시면 아침에 이천칠백십 원 시작, 매수가 충분히 도달했죠. 바로 매수되면서 삼천삼백 원을 돌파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일에만 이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왔고, 그 이후로도 보세요. 자, 이때가 코스닥 사이드카 걸렸을 텐데 지수가 급락함에도 불구하고 현우산업 빠지지 않고 버팁니다. 오히려 오 일 연속으로 상승하는 모습, 오늘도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잖아요. 자, 이게 선별적 장세라는 거예요. 종목을 제대로 골라야 그 상승 흐름을 이어가는 겁니다. 지수가 급락을 하더라도 빠지지 않고 버티는 이런 모습들. 그래서 종목 선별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는 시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좀 종목을 선별하는 게 어려우신 분들, 어떤 종목을 골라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여러분들 무료로 전달 드린다고 했잖아요. 매일 아침마다 전달 드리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나도 좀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 여기 번호 보이실 겁니다. 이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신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그 신호라는 문구가 확인되면 여러분들 이거 받아보실 수 있게 전달해 드릴 거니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아침마다 전달 드리고 있고 타점까지 같이 말씀드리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눈으로 보고 판단을 해 보세요. 필요하신 분들 아래 번호로 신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다시 필옵틱스 보도록 할 건데, 필옵틱스 차트 보시면은 일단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런 위치들, 그러니까 이때 진입하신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 지금 자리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답답하신 건 충분히 이해하고 있고요. 왜 걱정할 필요가 없는지, 그러니까 앞으로 오히려 필옵틱스를 기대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아볼게요. 지금 자리에서 마음이 흔들리고 답답하고 불안하다면요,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이 종목에 대한, 종목의 주가 방향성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그래요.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얘가 빠지는 걸 왜 걱정할 필요가 없는지, 그런 부족들, 이건 결국 정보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종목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없으니까 그에 대한 공백이 이런 불안감으로 나타나는 거거든요. 주가가 오르면 다시 또 편하겠죠. 하지만 조정만 나올 때마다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종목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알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이 필옵틱스가 왜 부각이 됐냐면 그 유리기판의 핵심이라고 보고 있는 게 바로 티지브이거든요. 이 티지브이 레이저 가공 장비를 선점하고 있다 해석하시면 돼요. 유리기판의 상용화의 가장 중요한 기술적 문제가 뭐냐면은 유리에다가 미세한 관통 홀을 뚫는 겁니다. 그 관통 홀을 뚫고 안에다가, 그러니까 여기가 뭐냐, 데이터를 주고받는 통로가 되는 거예요. 칩 자체를 수직으로 연결하기 위한 핵심이기 때문에 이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그 구멍을 뚫기 위해서는 고정밀 레이저 가공의 기술이 필수로 필요하다는 거죠. 애초에 여러분들 구멍을 뚫었는데 여기에 조금이라도 크랙이 가있거나 그러면은 바로 불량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필옵틱스는요, 그 flexible 오엘이디 제조를 할 때 쌓아놨던, 그러니까 유리기판에서 디스플레이 층을 분리하는 엘엘오라는 게 있어요. 엘엘오 장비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유리기판 시장에 진입을 하게 된다면 기술적인 우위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주가를 견인할 수 있는 포인트가 무엇이 될까요? 필옵틱스가 티지브이 공정용 레이저 장비, 자, 이게 시장에 진입을 들어가는 순간 바로 장악력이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 장악력은 단순한 마케팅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기술적인, 기술적인 초격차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당장 보시면은 뭐 삼성전기나 아니면은 에스케이씨 등, 자, 파일럿 라인 또는 양산 라인에 대한 투자가 아직 본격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장비 관련 기업들이 그렇게 힘을 쓴 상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여러분들 이 주가 많이 올라온 것처럼 느낄 수 있지만 개발한 기술들 그리고 적용될 산업 분야들 보시면은 지금 주가는 제대로 시작한 상태도 아니라는 거 알고 가셔야 됩니다. 더구나 티지브이, 티지브이 레이저 장비는요, 여러분들 굉장히 높은 기술적 난이도를 요구하고 있는 산업이에요. 그냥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아니라 초기 시장을 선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런 성장세를 바탕으로 유리기판 시장이 이제 이천이십육 년 들어서면요, 본격적인 개화 시기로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필옵틱스가 앞으로 지금 이십육 년 얼마나 남습니까? 얼마 남지 않았죠? 앞으로 어떤 흐름을 보여주겠냐는 거예요. 더 이상 디스플레이 업황에 따른 변동성에 노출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에이치비엠이라는, 특히나 에이아이 반도체 칩이라는 새로운 분야에 대해서, 그리고 반도체 칩에 대한 그 꿈의 기판이라고 불리는 유리기판을 통한 사업 확장성, 그에 대한 실질적인 수혜가 엄청나게 기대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수급도 한번 보세요. 지금 수급 보시면은 많은 분들 불안해하고 계시지만 실제로 이거 조정 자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증시 자체에서 외국인들이 빠져나가서 나온 거지 실제로 전체적인 물량 내를 본다면은 오히려 외국인과 기관은 끌고 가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필옵틱스 좀 불안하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영상을 키게 된 거고, 이제 좀 설명을 들으신 분들은 어느 정도 방향성이 잡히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에 대한 전망치를 왜 긍정적으로 보는지, 혹시라도 지금 필옵틱스 난 좀 이 종목에 비중을 좀 크게 태웠다, 아니면은 이미 비중을 크게 태울 생각이고 그러니까 힘을 좀 주고 싶다, 그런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지금까지 들은 정보, 그러니까 영상을 통해서 들은 내용들로는 좀 부족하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워낙 포트에 대한 비중이 커지면은 그 종목에 대해서 정말 자세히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필옵틱스 관련해가지고 추가적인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그러니까 일단 필옵틱스는 세 가지로 요약을 할 수가 있어요. 뭐냐면은 엘엘오, 자, 엘엘오 기술 기반의 티지브이 레이저 장비 시장에 대한 진입 시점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국내의 기판 제조사에 대한 투자에 대한 직접적인 수혜, 이건 뭐냐면은 라인 증설과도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대규모 수주 계약과도 연결이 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세 번째가 바로 에이아이 칩에 대한 이 수혜가 필옵틱스가 엮이면서 같이 성장해 나가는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이러면 주가가 굉장히 큰 상승 흐름까지 노려볼 수 있는데, 이 각각에 대한 상황이 어떤 식으로 현재 진행되고 있는 건지, 그리고 앞으로 추가 수주나 이런 부분 관련해가지고도 언제쯤 기대할 수 있는 건지 그걸 좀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 영상에서 좀 다 설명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따로 좀 연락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추가적인 정보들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 번호 보이실 텐데 이 번호로 필옵이라고 남기시면 되고요. 그 문자가 확인되면 여러분들에게 아까 말씀드린 뭐 대규모 수주계약 관련해서나 그 유리기판에 대한 시장 기존에 대한 전망치, 그리고 엘엘오 기술 기반의 티지브이 레이저 장비에 대한 시장 진입 시점이 언제쯤일지 이런 것들. 자, 무엇보다 삼성과도 좀 관련이 있죠. 삼성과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재 필옵틱스 비중을 좀 크게 태우신 분들, 또 방향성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정보는 꼭 한번 추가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게 영상에서 좀 다 설명드리기는 어려운 게 몇 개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따로 이 정보 자체를 무료로 전달 드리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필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추가적인 정보 무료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여러분들 혹시라도 아까 못 보신 분들 있을까봐 다시 한번 설명드리는 건데, 지금 저희 채널에서 매일 아침마다 당일 관심주를 전달드리고 있어요. 이거는 매일 아침 일곱 시 그리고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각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십일월 육일 날짜에 나온 현우산업이라는 종목인데 당일 매도 가격 도달했죠. 이십 퍼센트 정도의 추가 상승 구간 나왔고 오 일 연속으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어요. 자, 왜 이 종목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 이유까지 나와 있습니다. 이처럼 종목을 좀 선별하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그러니까 지금 시장의 선별 장세이기 때문에 어떤 종목을 고르냐에 따라서 방향성이 완전히 갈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눈으로 보고 판단해 보세요. 그래서 이건 신청 아까 못하신 분들은 그 여기 아래에 있는 번호로 신호라고 남겨주시면 된다고 했죠. 그 문구 확인되는 대로 여러분들 받아보실 수 있게 전달해 드릴 거니까 왜 이 종목을 접근해야 되는지, 또 매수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 건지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눈으로 보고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궁금하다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신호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 삼성에서 이제 최근 삼성 자체의 주가는 많이 올라왔죠. 그 주가가 올라온 상태에서 다음 먹거리로 좀 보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삼성은 대규모 엠앤에이만을 추진을 해왔었어요. 아시다시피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었고, 특히 그 오디오 부분도 하나 있었고, 이번에 플렉트까지 인수를 했었죠. 이제 젤스까지도 확보하면서 지금 삼성전자는 앞으로 성장 산업에 대한 그 기틀을 계속해서 마련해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빠져있는 게 뭐냐면은 가장 중요한 에이아이 분야예요. 이게 특히 지금 하드웨어는 뭐 만들었다 치더라도 소프트웨어 쪽으로 넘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가 이걸 준비하기 위해서 확보한 자금이 얼마나 있냐면요, 현재 현금성 자산만 백조가 있습니다. 자, 그 외에 순현금만 본다 하더라도 팔십육 조죠. 엄청난 자금을 확보한 상태고, 삼성전자가 그동안 공격적인 엠앤에이를 안 했었던 만큼 이번에 본격적으로 엠앤에이를 추진하면서 특히나 에이아이, 자, 이번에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도 반도체 납품을 허가를 받으면서 그에 따른 추가적인 대규모 투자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내용에 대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투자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종목이 있다면 그 종목은 엄청난 수혜를 볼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직수혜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데 지금 기대감을 갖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좀 나는 장기적으로 종목을 좀 바라보고 싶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단타 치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 아니면 단타를 치더라도 좀 개인적으로 장투주, 정말 좀 기대할 수 있을 만한 안정적인 장투주를 하나 가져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내용을 꼭 잘 보셔야 됩니다. 아시다시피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굉장히 큰 상승세를 보였고 얘네들은 해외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이죠. 지금 확인된 종목 하나가 이 에이아이 대규모 투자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핵심 수혜주로 떠오를 거고, 특히 백조에 대한 대규모 자금 지원, 그에 따른 엄청난 성장세와 함께 에이아이라는 강한 테마가 붙으면서 안정적으로 그리고 장기적인 성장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최근 보시면 조선도 그렇고 뭐 원전도 그렇고 상승세가 단숨에 치고 나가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올라가잖아요. 꾸준한 상승 흐름. 지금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내용을 제가 준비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삼성 인공지능 대규모 투자 그리고 소프트웨어 관련해가지고도 좀 기대할 수 있는, 단기적으로 빠르게 결과를 좀 볼 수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내용 전달 드리려고 하니까 나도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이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 빠르게 한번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반도체 시장부터 시작해가지고 에이아이 관련해서 굉장히 기대할 포인트들이 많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 모든 종목들이 다 반등한 게 아니죠. 그 사이에서 숨어있는 진또배기 종목도 여러분들이 찾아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다들 더 이상 손실 보지 말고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성공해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단기간에 급등하는 흐름까지 기대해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좀 종목 알고 싶다, 어떤 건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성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